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한 주간이 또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6장 39절부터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또 비유 하나를 말씀하셨다. 눈먼 사람이 눈먼 사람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않겠느냐? 제자는 스승보다 높지 않다. 그러나 누구든지 다 배우고 나면 자기의 스승과 같이 될 것이다. 어찌하여 너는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너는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떻게 남에게 친구야, 내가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내줄 테니 가만히 있어라 하고 말할 수 있겠느냐? 위선자야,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그리해야 그때 네가 똑똑히 보게 되어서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줄 수 있을 것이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지 않고 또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다. 나무는 각각 그 열매를 보면 안다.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거두어 들이지 못하고 가시덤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한다. 선한 사람은 그 마음속에 갈무리해 놓은 선더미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마음속에 갈무리해 놓은 악더미에서 악한 것을 낸다. 마음에 가득 찬 것을 입으로 말하는 법이다. 어찌하여 너희는 나더러 주님 주님 하면서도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않느냐? 내게 와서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과 같은지를 너희에게 보여주겠다. 그는 땅을 깊이 파고 반석 위에다 기초를 놓고 집을 짓는 사람과 같다. 홍수가 나서 물살이 그 집에 들이쳐도 그 집은 흔들리지도 않는다. 잘 지은 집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내 말을 듣고서도 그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기초 없이 맨 흙 위에다가 집을 지은 사람과 같다. 물살이 그 집에 들이치니 그 집은 곧 무너져 버렸고 그 집의 무너짐이 엄청났다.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시내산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율법으로 가르쳐줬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모세를 연상시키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비유 하나로 말씀하시기를 눈먼 사람이 어떻게 눈먼 사람을 인도할 수 있겠느냐? 그러다간 둘 다 구덩이에 빠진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제자는 스승보다 높지 않고 그러나 누구든지 스승의 가르침을 다 받게 되면 스승과 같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시 스승이라고 말했던 많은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 종교인들은 그들 스스로가 스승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랍비라고 칭찬 듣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들은 영적으로 눈먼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눈멀어 있는데 어떻게 눈먼 백성들을 이끌어갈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교회에 많은 목회자들, 신학 교수들, 리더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눈이 멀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먼 성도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대로 인도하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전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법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도덕과 윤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의 성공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축복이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눈먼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목회자가 먼저 깨어 있어야 되고 교회 지도자들이 먼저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에 눈먼 백성들을 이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눈먼 사람들은 마치 이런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눈에는 거대한 들보가 끼어 있는데 다른 사람의 눈에 있는 작은 티끌을 보면서 그 티끌을 빼주겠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은 위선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을 보지 못하는 사람, 내 자신을 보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의 허물과 잘못을 더 크게 보고 그 사람의 문제를 지적하고 그 사람을 고쳐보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내 눈 속에 있는 더 큰 들보를 우리는 먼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고침받지 않았는데, 내가 해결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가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의 눈 속에 있는 작은 티끌을 빼주려고 하지 마시고 내 안에 있는 더 큰 문제들을 먼저 해결하고 빼낼 수 있는 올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2020년도 어떤 열매를 맺으셨습니까? 좋은 열매를 맺으셨습니까? 아니면 나쁜 열매를 맺으셨습니까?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열매로 그 나무를 알 수 있듯이 작년 한 해 내가 맺었던 그 열매를 보면 내가 어떤 나무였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가시나무가 무화과를 낼 수 없고 가시덤불에서 포도를 딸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그 마음속에 뒀던 것에서 열매를 맺습니다. 선을 많이 쌓아둔 사람들은 그 선더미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을 많이 쌓아둔 사람들은 그 악더미에서 악을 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가득 찬 것을 입으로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입술에서는 어떤 말들이 많이 나왔습니까? 2020년도를 돌아볼 때에 내 입에서는 부정적이고 남을 비방하고 헐뜯는 그러한 말들이 많았습니까? 아니면 축복과 감사와 위로와 격려의 말이 많이 나왔습니까? 정죄하고 판단하는 말이 많이 나왔습니까? 아니면 용서하고 이해하고 사랑하는 말이 많이 나왔습니까? 내 안에 있는 악을 먼저 제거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입술로는 주님 주님 하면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일들을 행하지 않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내어 쫓고 권능으로 행했지만 불법을 행한 자들은 내게서 떠나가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목사이고 장로이고 집사이고 한 팀의 리더가 되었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신 대로 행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다 불법을 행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비바람이 몰아치고 홍수가 밀려올 때에 그 집은 쉽게 무너지고 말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땅 위에 기초 없이 건물을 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서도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그 자리에서 그것으로 끝나는 사람들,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시험과 환난이 밀려올 때에 무너지되 그 무너짐이 크게 될 것이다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작은 말씀부터 하나하나 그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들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것 같아서 아무리 시험에 환난에 비바람에 몰아쳐도 홍수가 나도 결코 흔들리지도 않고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2020년도를 한번 돌아볼 때 여러분 그런 시험과 환난 가운데서 여러분 무너짐이 심했습니까? 흔들림이 많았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나는 과연 얼마나 예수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았을까? 예수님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은 어떠한 시험과 환난 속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의 신앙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의 기초 위에 여러분의 신앙의 믿음의 집을 든든히 세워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2021년도를 살아갈 때에 어떠한 환난에 홍수가 밀려와도 결코 무너지지 않는 사람들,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 그래서 좋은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